맙소사. 단 이 주 만에 오 킬로그램이 쪘어요. 하, 이건 분명 최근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의 결과물입니다. 행복했어요. 잊기는 힘들지만 현실이니 바, 바, 받아들여야죠. 그래서 전 제가 제일 잘하는 등산과 존버를 결심합니다. 일명 칠십이 시간 동안 금식하면서 매일 등산하기 프로젝트.
악으로 깡으로! 이거 뭐 해병대야?
제가 먹을 수 있는 거라곤 물과 물을 대체할 수 있는 차 종류의 음료들, 제로 음료는 노, 그리고 소금. 오후 두 시 이십 분 북한산 원효봉으로 향했어요. 공복 열여덟 시간째쯤이라 아직은 괜찮아요. 오늘 코스는 왕복 사 점 육 킬로미터의 코스입니다. 물론 어렵진 않지만 쭉 돌계단을 치고 올라가야 하는 코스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있는 첫째 날 왔습니다.
배는 고파요. 제가 배고픔을 잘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배는 고픈데 걸을만은 한 것 같아요. 첫째 날이라 그렇겠죠? 상쾌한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양펀치를 날린 귀염뽀작 치즈댕댕이도 만나고 아직 채 남아있는 초록 이끼도 감상하며 공복 등산을 즐겼어요. 이게 밥을 못 먹으니까 평소보다 물을 더 자주 마시게 돼요. 그, 그, 근데 배, 배가 많이 나오긴 했네요. 이 몸무게가 거의 십 년 만이라 <laughs> 충격적이긴 하네요. 다시 잽싸게 올라가 봅니다.
등산하실 때 올라갈 때 특히 힘드신 분들은 보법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시면 편해지실 텐데, 호흡법과 보법이 있어요. 타이거 스텝이랑 rest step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따로 나중에 등산 어떻게 하면 쉬워요? 편에서 설명을 해볼게요. 확실히 평소보다 체력이 떨어진 게 저도 느껴지네요.
마라마 돌계단. 하, 암튼 이 돌계단 퀘스트를 끝내면 첫 번째 조망터가 나와요. 이 조망터 때문에 참고 계단을 오른 겁니다. 탁 트인 조망터에 도착해서 소금과 물을 잽싸게 수혈해줍니다. 하, 이게 진짜 꿀맛이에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조금 걷다 도착한 아지트. 아직 안 녹은 눈이 쌓여있네요. 역시 겨울 감상.
체력이 떨어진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laughs> 공복 이십 시간째네요. 음. 와, 이게 진짜 소금을 먹으면 약간 눈이 반짝 이런 느낌이에요. 어, 살 것 같아.
쉬고 있는데 고양이 군단에게 포위당했어요.
아, 고고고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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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고치 고치.
<laughs> 양사료 에이에스엠알 듣고 가실게요. 하, 진짜 맛있게 먹는다.
여기 있어.
냥이들에게 간식을 주니까 하, 순간 포위가 됐어요.
선생님들, 이 정도면 깡패 아니세요? 저 가요. 여기 앞에 간식 놔뒀으니까 드세요. 하산할 때 확인할 거예요.
북한산은 암릉 비율이 높아 좋은 등산화를 꼭 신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조심조심하면서 꼭 등산을 해주셔야 합니다. 결코 쉽지는 않은 산이지만 노력에 대한 보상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북한산을 너무 좋아해요. 석양의 옷을 입은 산은 정말 기깔나네요.
아, 귀여워. 오랜만이야? 드디어 요곳이 원효봉 정상입니다. 와, 깜짝이야. 언제 이렇게 늘어났어? 언제 이렇게 늘어났어? 도라에몽이야? <laughs> 잠시, 잠시만요. 선생님들, 그게 저를 다 쳐다보고 계시면 제가 좀 부담스러워요. 여기 일 번 친구가 가장 예쁘게 생겼네요. 엄마는 좀 무서운데 엄마세요? 정상석을 인증을 해야 되는데 드디어 정상 도착했습니다. 어, 친구들이 다 제가 촬영하는 걸 지켜보니까 아주 지금 모두가 저를 바라보고 있는 이 와중에 계세요. 계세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미치겠다. 언니 그러면 오버 간다. 넌 또 여기서 이렇게 쳐다봐. 바로. 애절하게. 여기 낮은 봉우리, 염초봉, 백운대, 만경대, 무적봉. 예, 적봉이.
원효봉 정상에서 보는 전체 파노라마 view 보고 가실게요. 전 개인적으로 원효봉은 눈이 잔뜩 온 겨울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빛의 특성상 일몰이 가장 예쁘게 물듭니다.
약간 피리 부는 사나이가 돼서 엉, 막 짖고 막 다 따라오고 막 난리도 아니야. 언니 무섭게. 그냥 다섯 마리까지는 에워싸고 봤지만 너네 열 마리가 넘기 때문에. 아니, 무서운 사람이야. 무서운 사람이라고. 이요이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고 있는데.
딴딴딴딴딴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슉, 슉, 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잡혔다. 너네 이렇게 따라와도 언니 먹을 게 없다고. 이렇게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오. 내려갈게요. 잘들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따라오지 마세요. 이제 진짜 안 따라오길 바라며. 오이씨, 깜짝이야. 간다. 이십 시간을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할만하다. 아직까지는 막 체력을 끌어서 쓴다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아마도 몸에 저장되어 있는 탄수화물과 당분 태우면서 몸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막 버든된다 이런 건 없고, 이십사 시간 간헐적 단식 하시는 분들이 왜 하는지 알 것 같다. 좀 세게 배고픔이 두 번 정도 찾아왔는데 그거 조금 넘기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냥 덤덤하니 산을 타고 이러고 표정을 잃는 거 아니야? 안전히 하산을 해서 집에 가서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나가고 싶은데 집에 가서 아무것도 못 먹어. 원래 하산하면 뭐를 먹는 재미에 산을 타는 건데.
집에 와서 씻고 좋아하는 영화 로맨틱 홀리데이를 틀었어요. 이거라도 보지 않으면 정말 시간이 안 갈 것 같았거든요. 이상하게 밤이 되니 몸이 쭉쭉 힘이 빠지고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 이때부터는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팩도 꼼꼼히 해주고 숙면에 취해봅니다. 나름 잠은 잘 잤어요.
힘이 없긴 한데 첫째 날인데 이거 가지고 힘없다고 징징대면 이 세상에 무엇을 할 수 있겠나? 아, 배고파.
영상 이 도 첫째 날 끝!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모글리는 고개를 듭니다. 눈을 뜨자마자 몸무게 측정부터 해줍니다. 몸무게를 보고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헬스장에 잽싸게 달려가 천국의 계단부터 열심히 해줍니다. 이게 진짜 천국으로 가는 문이었어요. 헬스장을 다녀오니 미쳐 날뛰는 배고픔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보식부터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뭐 뇌는 이미 음식이 지배하고 있는 상태. 보식은 사골국물, 야채 스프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사골국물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laughs> 보식 후엔 양질의 단백질이 중요하다고 해요. 압류 압류. 눈바디를 해준 후 산으로 가봅니다. 금식 사십사 시간쯤이라 몸의 기력은 전혀 없습니다. 산을 잘 탈 수 있을지도 슬슬 걱정이 됩니다.
오늘도 북한산이긴 한데 의상봉으로 올라갑니다. 힘이 없어요. 단식은 첫째 날보다 두 번째 날부터인 것 같아요. 단시간 사십이 시간? 살짝 어지럽기 시작한다. 어, 정신이 살짝 몽롱해요. 뇌가 확실히 덜 도는 것 같다. 뭔가를 생각해내려고 해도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기온은 삼 도네요.
저는 사실 극동계에는 최악의 상황에서 식량도 없고 강추위 제가 버텨야 될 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극한의 체험을 해보는 것이지만 몸무게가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따라하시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얼마 걷지 못하고 쓰러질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급습해 소금을 수혈해줍니다. 아, 그나마 살 것 같아요.
아,
의상봉은 왕복 삼 킬로미터 길이로 최단 코스는 짧지만 북한산 다른 코스보다 특히 마라맛이라, 아, 이건 뭐랄까, 암릉을 엄청 타야 하는데 마라탕에 캡사이신, 멕시칸 고추 다 때려박고 난 다음에 청양고추 한 입 베어문 느낌? <laughs> 이족보행이 아니라 사족보행을 해야 하는 구간이 많아요. 등산용 장갑을 꼭 추천드리고 등린이 분들은 웬만하면 비추해요. 아주 만약에 오르실 거면 지면이 얼어있는 계절엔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와, 미친 uphill을 치고 올라오는데 지금 공복 사십이 시간째라 균형 감각도 너무 떨어지고 머리가 안 돌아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이 친구는 의상봉 인플루언서 토끼바위입니다. 토끼바위에 도착하자마자 냅다 누워봅니다. 아는 사람만 안다는 돌침대의 안락함. 하, 짜릿했어요.
주머니에 어제 받은 추루가 들어있는데 진짜 무슨 맛. 아, 진짜 뜯어 먹어보고 싶다. 아, 진짜. 아, 마구로라고 써있거든요. 참치란 뜻인데, 아, 나 참치 좋아하는데 추루 보고 입맛 다신 거 처음이에요. 와, 미치겠네.
솔직히 이때부터 무슨 정신으로 올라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와, 발을 끌고 올라가다 보면 미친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것이 서울입니다. 늘 이렇게 산 위에서 서울을 바라보다 보면 진짜 다 별거 아니야, 괜찮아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몽글몽글 피어오릅니다. 오후 세 시 드디어 정상 도착.
인증합니다. 인증. 아, 죽겠다. 하산합니다. 혀에도 약간 감각적인 이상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사람 마음이 웃긴 게 정상을 찍고 나니까 도파민 한번 빡! 안전하게 하산할 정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도파민이 쫙 다, 쫙 빠지고 나니까 진짜 눈을 뜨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진짜 손끝, 발끝이 너무 저리고 추운 게 저릿한 추위로 바뀌어가지고 안구가 기능을 상실했어요. 온 신체 기관이 기능을 상실해서 죽지는 않겠죠. 제 인내의 끝판왕을 한번 열심히 맛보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와, 금식은 이틀 차부터가 진짜 금식의 시작인 것 같아요.
떡실신했다가 일어나니 밤사이 눈이 왔었다는 아주 행복한 소식이 전달되어 있네요. 삼 일차 몸무게는 삼 점 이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몸무게보다 눈바디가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졌어요. 눈 소식을 듣자마자 잽싸게 씻고 전철을 타고 북한산으로 향해봅니다. 또 북한산이냐고요? 북한산이어도 봉우리마다 풍경이 달라요. 게다가 오늘은 독바위역에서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는 족두리봉입니다. 좋아하는 분식집을 지나쳐야 하다니. 어쨌든 북한산 족두리봉 방향으로 총총총 올라봅니다. 눈 내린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수리초등학교 뒤편으로 들어가면 족두리봉을 오를 수 있는 가장 편안한 등로가 있어요. 이쪽 들머리로 들어와 우투를 한 후 쭉 길 따라 가기만 하면 족두리봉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들머리에 들어가자마자 눈 필살기를 득템한 청설모를 만났어요. 하, 초입부터 풍경이 너무 예뻐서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널뛰는 심장과 다르게 삼 일차부터는 엄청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제 하산할 때쯤 혈당이 심하게 감소를 했는지 하산 다 한 시점에 쓰러질 뻔했거든요. 제 몸 하나는 제가 간수하면서 이 프로젝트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혹시나 몰라 포도당을 가지고 왔습니다. 화이팅!
오전 아홉 시 반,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전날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인적이 굉장히 드문 산을 아주 고요히 오를 수 있었습니다. 하, 미친 풍경, 벌써부터 심장이 벌렁벌렁하네요. 이 맛에 산에 옵니다. 늘 느끼는 거지만 등산의 방점은 겨울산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뽀득뽀득한 눈 덕분에 아이젠을 끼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봅니다. 하지만 아이젠은 겨울에 항상 꼭 챙기셔야 돼요. 족두리봉의 매력은 조금만 올라도 이런 미친 풍경을 만날 수 있어요. 와, 이게 한국 맞나?
공복 한 육십이 시간, 육십 시간? 족두리봉 가는 길에 조망터가 하나가 있거든요. 아, 이쪽에서 보이는 조망이 좋아서 아직은 도파민을 맞은 것처럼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턴 저도 아이젠을 착용해줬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정상은 암릉이라 아이젠을 착용하지 않으면 절대 올라갈 수 없어요. 밥 안 먹어도 배부른 풍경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이 맛산입니다. 역시 저 아래 고요한 서울과 달리 정상은 미친 바람이 불어댑니다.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족두리봉 고양이들은 엄청 앙칼지거든요. 냥펀치 진짜 아프니까 조심들 하세요.
때리려고 하지 말고.
맛있니? 배고프다. 족두리봉 정상 인증합니다. 이때부터는 묵언 수행 중이에요. 미친 바람이 불어서 최대 초속 십 미터 퍼 세컨 이상으로 바람이 올라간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와, 그래서 그런지 정상에는 저밖에 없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설경을 혼자 맛보는 기분이란 사실 속마음은 오히려 좋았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초속 일 미터 퍼 세컨당 온도는 일 도씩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겨울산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바람입니다. 잽싸게 피신.
와, 정상부 바람이 또 아이씨 어마어마하게 부는 날이네요. 이게 진짜 산행하시는 분들은 바람 잘 보고 산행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서. 저는 공복 육십 몇 시간을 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에너지가 되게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후다닥닥 도파민 빠지기 전에 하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산길 끝에서 결국에 혈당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혈당 스파이크 맞고 싶다는 생각을 절실하게 했습니다. 우선 소금과 물로 기력을 보충해줍니다. 집으로 돌아와 샤워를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김치를 받으러 엄마네 집에 가는 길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친구 엄마긴 한데 저희 엄마가 몇 년 전에 김치 담그시는 거를 보이콧한 이후로 김치 주시는 분을 엄마 삼기로 했기 때문에, 게다가 심지어 친구가 여수 사람이어가지고 갓김치를 어머니가 싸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갓엄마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어, 깜짝이야. 엄마. <laughs> 김치 받으러 왔어요.
들어오세요.
와씨, 미쳤다. 어, 너무 좋아.
무랑, 무랑 꼬들빼기는 조금만 넣었다.
너무 좋아. 미쳤나봐.
응. 창백해 보이세요. 뭐 좀 먹어요. 핏기가 없다니까요.
창백해 보이는 게 아니라 창백한 거예요, 지금.
화장을 안 해서 그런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니야, 진짜 못 먹어가지고 내가 지금 이런 거야.
화장을 안 해서. 그러니까 왜 그 생고생을 하냐 이 말이지 내 말은. 그럼 엄마한테 혼나.
엄마?
엄마가 아니야.
갓김치 담가주는 엄마, 어떤 엄마?
우리 엄마 말고.
<laughs> 우리 엄마?
그 갓김치 담가주는 건 우리 엄마. 짜파게티와 꼬들빼기랑 같이 먹으면 완전 꿀.
아, 진짜 열받네. 미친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내 친구가 지금 칠십이 시간째 금식 중인데 지금 칠십 시간 됐다고 지금! 지금
추천 추천. 오스스. 딱.
절교할래?
아니 그럴 수가.
너무 배고파. 나 저 중에서 갓김치가 제일 먹어보고 싶어.
김치를. 아 근데 나는 갓김치가 새 아직 아직 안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아직 안 익은 갓김치는 그냥, 그냥 익혀가지고 잎사귀를 열어.
응.
거기다 밥을 이렇게 싹 싸서.
역시 찐친입니다. 친구가 굶던 말든 열심히 먹는 얘기를 해대네요.
계란 후라이랑.
못 참겠어서 바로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김치를 종류별로 착착 담아서 정돈해준 후에 오늘 산행 후 집으로 사가지고 왔 도가니탕을 팔팔 끓여줍니다. 보식해야 돼요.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어요. 와, 음식인가? 도가니 첫 술을 떠봅니다.
와, 아 진짜 피가 도는 느낌인데 이상하게 입천장의 안쪽이 너무 아파요. 뭔가 잘못되고 있는 느낌?
응, 괜찮아. 내일이면 회복돼. 도가니탕을 진짜 조금 보식만 했더니 몸무게가 최종 사 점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와, 눈바디 변화.
오늘은 프리랜 친구랑 함께 등산을 가는 날이에요.
차 안, 안 간다고? 좋아. 순두부나 먹으러 가자. 춥다.
네, 북한산 숨은벽으로 왔고요. 오늘 아침은 엄청 든든하게 도가니탕을 먹었어요. 아, 그러고 나니까 역시 산을 타는 체력이 남다릅니다. 삼 일 동안 북한산을 갔으니까 눈이 왔기 때문에 그 방점으로 북한산 숨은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북한산 숨은벽을 슝 올라갔다가 하산을 해서 아주 든든하게 하산 푸드를 즐긴 다음에 술을 한 잔 즐기고 몸무게 변화가 하루 만에 폭식을 하면 어떻게 될지 이제 단식 후 폭식에 대해서.
숨은벽 올라가는 길은 전반적으로 평이하지만 상단부로 갈수록 암릉 분포도가 높아요. 그래서 특히 눈이 쌓여있을 땐 조심조심 올라가야 합니다. 경사도가 가파른 암릉은 아이젠 없이 오르기엔 무리예요. 그래서 상단부에선 잽싸게 아이젠을 착용해줍니다. 오늘은 영하 오 도인데 고도, 거센 바람을 고려하면 영하 십칠 도가량의 추위와 싸워야 합니다. 추위에도 불구하고 숨은벽 터줏대감 고양이들은 칼바람에도 숨은벽을 지키고 있습니다. 고양이 먹방이 대체 왜 때문에 힐링이 되는 거죠? 한참을 고양이랑 놀았습니다. 사실 숨은벽은 숨은벽 그 자체로 힐링입니다. 숨은벽은 백운대와 인수봉 사이에 가려서 안 보인다고 해서 숨은벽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 고양시 효자동이나 사기막골에서는 잘 보인다는 비밀. 하산을 서둘러 봅니다. 동네 뒷산이 북한산이라 하산하면서 배민으로 알찜을 주문해뒀거든요. 알찜에 하이볼 먹기로 했어요. 아... 조금 매운맛으로 시켰거든요. 이미 도가니 두끼를 해서 그런지 다행히 위에 자극은 안 되는데 이게 요물인 게 칼칼해서 알을 한 입 베어물면 하이볼을 끌어당깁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내돈내산입니다.
진짜 나이 먹고 할 게 아니야. 젊었을 때는 하루 이틀 굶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어질어질하고 쓰러지고 여기가 아파하지. 입천장이 아파. 안 먹다가 뭘 먹잖아?
저 사실은 술찌라 이때부터 많이 취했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마셨냐고요? 저, 저 하이볼 한 캔이면 극락 갑니다. 이후에 과자 세 봉을 먹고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까지 푸파했어요. 이때부턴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손이 먹는 거예요.
응, 맛있어. 맛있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갑자기 불어난 육십사 점 팔 킬로그램에서 이후 식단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육십 킬로그램 초반 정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보통 원래 몸무게가 키 백칠십일에 오십칠 킬로그램에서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를 왔다 갔다 거립니다. 이번에 좀 많이 찐 거긴 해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운동이랑 단식을 병행하는 건 특히 비추해요. 촬영 당시의 느낌은 마치 내일을 끌어다가 오늘을 겨우겨우 연명해서 살아가는 느낌? 아, 그 정도로 힘들었어요. 제가 엄청 독한 편인데도 막 아, 중간중간에 촬영을 중단을 해야 되나? 아, 그냥 이 프로젝트 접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매일 반복했었던 것 같습니다.
일 번. 땀이 엄청 많이 나요. 이게 어, 겨울이다 보니까 온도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땀이 평상시에 비해서 더 나는 게 아마 그냥 일반적으로 제 몸에서 운동 에너지 때문에 나는 땀은 아니고 식은땀인 것 같아요. 아마 식은땀이겠죠? 하, 정신력으로 버틸 수 없는 한계를 만납니다. 하, 마치 월급을 보고 버티는 직장인들처럼 정말 아침마다 재는 몸무게 그거 보면서 하루하루를 연명하면서 버텼습니다. 당시의 느낌은 허기는 있는데 특정 음식이 먹고 싶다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었어요. 그냥 아, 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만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아, 확실히 첫 번째 날은 전날 먹었던 에너지로 그래도 살았단 말이지.
뭐가 됐든 미음이라도 뭔가 누룽지탕이라도 아니면 하다못해 우유라도 들어가서 내 몸이 좀 움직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버텨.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아, 진짜 추웠어요. 와, 진짜 너무 추웠는데 그 추위가 마치 악에 받친 귀신이 제 등을 이렇게 껴안고 있는 느낌 정도. 어쨌든 총체적으로 보면은 단식원 같은 경우에는 활동을 최대한 자제를 하면서 몸을 움직이지 않고 단식을 하면서 쌓인 독소라든지 그런 것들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몸은 계속 운동 에너지를 어떻게든 끌어내야 되는데 첫 번째 날 이전에 먹은 에너지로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운동과 금식 병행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절대. 다이어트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은 적당히 건강한 음식을 잘 먹고 그리고 잘 움직인다. 이거로 몸을 유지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은 절대 비추입니다. 어쨌든 이벤트성으로 이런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만약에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기반이 아웃도어이기 때문에 아웃도어 기반으로 계속 촬영을 이어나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참신한 아이디어와 톡톡 튀는 좀 재밌는 발상을 가지고 앞으로 컨텐츠는 기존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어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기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